안녕하세요. 뚜복이 여행의 길잡이 마중물입니다. 뚜복이들이 걷기에 가장 아름다운 춘천 물레길. 물레길은 제 영상 전철로 당일치기 춘천 물레길 편을 보세요. 그 물레길의 딱 중간 지점에 삼악산 호수 케이블카가 개통되어 완전히 핫한 곳이 되었습니다. 호수 위를 나는 우리나라에서 가장 길고 멋진 케이블카랍니다. 케이블카를 타고 조망을 즐기고 걷기에도 무리하지 않은 예쁜 코스에 우리 반 어머니들 모시고 소풍을 다녀왔습니다. 지난 가을에 여고 동창들과 갔던 가을 영상도 같이 넣었어요. 신록의 봄과 단풍의 가을을 같이 즐겨보세요. 이제부터 가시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상봉역으로 경춘선 타러 갑니다. 상봉역에서는 경의중앙선, 경춘선, 강릉행 케이티엑스를 탈 수 있습니다. 왼쪽으로 가면 경의중앙선을 타고 팔당, 양수, 용문으로 갈 수 있어요. 오른편엔 고객대기실이 있어요. 이 고객대기실은 강릉으로 가는 승객들을 위한 장소입니다. 갑자기 케이티엑스 타고 강릉으로 가서 바다 보고 싶어요. 한 시간 삼십 분이면 동해바다니까요. 유혹을 뿌리치고 경춘선 승강장으로 직진합니다. 에스컬레이터를 타고 올라갑니다. 많은 사람들이 경춘선을 타려고 줄을 서 있네요. 경춘선은 주로 상봉에서 출발하지만 청량리에서 출발하는 것도 있습니다. 청량리에서 온 것을 탔는데도 거의 앉았습니다. 대성리만 지나면 자리가 널널해집니다. 한 시간 이십 분 만에 남춘천역에 도착합니다. 남춘천역 이 번 출구에서 왼쪽으로 가서 좌회전하면 버스 정류장이에요. 여기에서 십육 번 버스를 타고 이십 분 만에 케이블카 승강장에 도착합니다. 소풍 오신 우리 반 어머니들이 신나셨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표는 미리 예약을 했고 이 층 승강장으로 올라갑니다. 엘리베이터가 있으니 이용하세요. 드디어 탑승해서 호수 위를 날아갑니다.
가을 풍경도 멋지지요? 그래, 너는 오늘도 예쁘다. 케이블카 유리에 씌어있는 글입니다. 붕어섬에 태양열 판넬이 설치되어 있네요. 참 좋은 아이디어입니다. 저기에서 만드는 전기로 이 케이블카를 운행하는지 궁금해요. 호수 위를 다 날았나 싶었는데 이번엔 산으로 올라가네요. 연한 연두색이 이렇게 이쁠 수가 없어요. 십오 분 만에 도착했는데 이 십오 분이 굉장히 긴 시간이더라고요. 데크로 잘 조성된 오르막을 올라 전망대까지 갑니다. 데크가 계단이 아니고 살짝 경사만 진 길이라 걷기에 아주 편했어요. 경사도를 줄이기 위해 지그재그로 잘 되어 있어 힘들지 않아요. 진달래와 신록이 잘 어우러져 정말 예쁘지요? 봄산의 맛 최고예요. 전망대가 보입니다. 어머니들이 유리바닥을 무서워하셔서 그 모습에 한바탕 웃었어요. 오늘 도와주러 온 친구들입니다. 너무 예쁜 신록 사월 십삼일입니다. 살짝 경사만 진 데크라 내려가는 것도 참 편안합니다. 확실히 춘천은 추워요. 진달래가 이제 한창이에요. 여기부턴 친구들과 갔던 가을 풍경입니다. 보기보다 참 걷기 편하고 십오 분 정도 걸렸어요. 우리 반의 유일한 남학생의 특별한 생일을 축하해줍니다.
자, 자르세요.
아니, 가운데만 꼭.
축하 케이크를 나눠 드시고 케이블카를 타고 내려갑니다. 아름다운 물레길이 멀리 내려다 보이네요. 케이블카에서 내려 호수 쪽으로 갑니다. 방금 탔던 케이블카가 보여요. 이제 호수 따라 길을 걷기 시작합니다. 몇 해 전 여름 물레길이고요. 여기부턴 친구들과의 가을 풍경입니다. 가을도 참 멋지지요? 상상마당에서 단체 사진도 찍고 카페에서 쉬어갑니다. 다시 봄입니다. 각종 행사가 많이 열리는 상상마당이에요. 숙박시설도 있으니 한번 묵고 싶어요. 지금부터는 호숫가를 안 걷고 상상마당을 통해서 뒷길로 들어서서 숲길로 해서 춘천 엠비씨로 갑니다. 참 멋진 숲길이에요. 춘천 엠비씨예요. 엠비씨 앞으로 돌면 조망이 뛰어나 꼭 들러야 할 곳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오월에 개장한 레고랜드가 보이네요. 가을 풍경의 춘천 엠비씨입니다. 엠비씨에서 계속 걸어 의암공원을 지나갑니다. 단풍 든 가을이 너무너무 멋지네요. 같이 걷는 기분을 느껴보세요. 이제 신록이 시작되는 의암공원입니다. 발 지압하는 곳도 있네요. 지압도 되지만 접지가 더 중요해진 요즘이에요. 공지천과 카페 이디오피아의 집이 보입니다. 친구들이 은행잎을 날리며 즐거워하네요. 우리 반 어머니들은 우미닭갈비에서 점심 식사를 하시고 택시로 춘천역까지 모셨어요. 공지천 건너편에 우리가 지나온 의암공원이 보이고요. 레고랜드도 더 가까이 보여요. 지난 가을 친구들은 공지천 옆길로 걸어 춘천역까지 갔습니다. 참 예쁜 길이라 언제라도 걷고 싶은 길이지요. 춘천역까지 천천히 이십 분 걸으면 됩니다.
돌아오는 전철은 한산해서 좋았어요. 푸른 호수를 보며 아름다운 물레길도 절반 걷고 잔잔한 호수에서 카누 체험도 하고 호수 위를 나는 케이블카로 스릴과 조망을 즐길 수 있는 곳에 전철로 춘천 물레길 여행 떠나보세요. 감사합니다.